네, 이제 2024년도 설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좋은 계획들 많이 세우셨나요? 2023년도 좀 어려운 시기도 많았고요. 또 부동산 시장으로 봤을 때는 참 여러 면에서 힘든 시기를 겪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또 경매 물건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됐고요. 경매를 제가 업으로 하는 사람으로서 경매 물건이 이렇게 늘어나는 걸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더라고요. 이게 그만큼 어려운 사정이 많이 생겼다는 거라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좋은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또 그만큼 마음 아픈 일을 겪는 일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건 또 저도 한편으로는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제 설날을 맞아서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 많이 있으시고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있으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앞서 이렇게 서론에서 이런 얘기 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제 한 해 동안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영상들도 전달 드리고 구독자 수가 6만을 넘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올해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시면 10만 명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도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좋은 영상들 많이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좀 먼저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어요. 이제 경매나 공매에 투자하는 분들이 과연 어떻게 해야 성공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좀 종종 계시거든요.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한 문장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강의하는 시간에 종종 얘기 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가장 말미에 이 부분을 좀 얘기 드리고 있거든요. 경매 투자를 통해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 4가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한번 제가 하는 얘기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참고하시면 경매를 통해서 성공할 수 있는 길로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일단 경매 투자에서 성공할 수 있는 가장 기본은요, 권리분석입니다. 다 아시겠지만 경매는 민사집행법에 따라 진행이 되고요. 또 주거용 부동산의 경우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상업용 부동산은 상가임대차보호법, 그 외에 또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다양한 권리관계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물론 이제 경매하면은 말소 기준 등기, 대항력, 우선변제권, 유치권, 전세권 이런 것들이 주로 있죠. 그런데 권리분석이라는 게 보면요, 이렇게 우리가 큰 흐름, 기본적인 내용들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사실상 실무에서는요, 우리 사람 살아가는 일이 이렇게 간단하지만은 않거든요. 굉장히 복잡하게 얽히고 다른 권리자와 이해관계가 얽히는 경우가 있어서 사실은 권리분석에서 이 디테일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제가 대항력이나 우선변제권에 관한 강의를 해드릴 때 여러 강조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상 이런 내용들이 유튜브에 잘 안 담아요. 왜냐? 유튜브에 이런 얘기 해봐야 많은 분들이 크게 관심이 없어요. 왜냐면 약간 어렵거든요.
<laughs> 그런데 저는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는 거 이렇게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 <laughs> 저는 하고 싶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권리분석이라는 게 제가 이제 지난 영상들에서 그런 내용들을 좀 종종 드렸었는데, 전세권과 대항력을 함께 가지고 있거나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중간에 증액을 했거나 이런 아주 디테일한 부분에서 잘 우리가 알아두지 않는다고 하면 큰 실수를 통해서 입찰 보증금 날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권리분석을 대충대충 기본만 알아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물건이 많겠지. 또 참 안타까운 거는요. 제가 유튜브 영상 보다 보면은 어떤 분들이 권리분석 어렵지 않다, 5분 만에 권리분석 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저도 예전에 10분 만에 하는 권리분석이라고 영상을 찍기도 했는데, 제 영상의 취지는 10분 동안 할 수 있는 권리분석이라는 내용을 좀 소개해드렸던 거지, 그 5분, 10분 만에 권리분석을 마무리할 수 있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사실 이게 법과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까 한두 가지만 우리가 분석하고 판단한다고 해서 이거를 문제없다고 판단하고 입찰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점유관계, 그리고 집합건물의 경우는 대지권의 관계, 기타 낙찰 후에 명도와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전에 잘 검토하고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사실은 성공과 실패의 그 차이가 이 디테일에 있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권리분석을 물론 책으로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를 하실 수는 있겠지만, 사실상 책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경매 투자를 실패하지 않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전문적인 강의를 통해서 깊이 있게 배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게 2시간이 될 수도 있고 10시간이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이런 전문가를 통해서 경매에 관한 기본, 그리고 그에 관련된 디테일한 실무 사례들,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놓치지 말고 꼭 이 점 기억해 두시고요. 자, 경매 투자를 통해서 성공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 바로 이 물건에 대한 가치 분석입니다. 우리가 권리분석 잘 해도 입지나 주변 환경 좋지 않은 물건 낙찰받는 거 투자 가치로서 크게 의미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거용 부동산에 대해서, 상업용 부동산에 대해서, 토지에 대해서 어떤 각각의 투자 가치, 또 미래 가치, 이런 거에 대한 분석이 매우 중요하겠죠. 권리분석 잘해서 싸게 낙찰받았는데 오르지 않는다고 하면 싸게 산 것으로 그치는 거잖아요. 또 잘 안 팔릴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사실은데 아파트 같은 주거용 부동산은 여러분들이 어떤 아파트, 어떤 단지가 좋다 안 좋다 판단하는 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우리나라에 있는 다양한 사이트들, 플랫폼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떤 아파트, 어느 지역에 있는 아파트 하면 모르지 않을 정보가 우리가 없죠. 다 알아낼 수가 있죠.
다만 이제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이 투자가치 분석은 좀 어려운 부분일 수가 있어요. 유동인구, 배후 세대수, 또 임대료, 권리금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이 상권이 입지가 형성이 되는 건데, 어쨌든 그래도 우리나라에 다양한 이런 상업용 부동산 입지 분석과 관련된 플랫폼들이 많이 있어요. 오픈업이라든지 또는 상권 분석 정보 서비스라든지 이런 다양한 플랫폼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는 주변 배후 세대수, 또 유동인구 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해내실 수 있죠. 그리고 역시 이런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입지 분석은 현장 가 보셔야죠. 갔는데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가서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중개업소를 들어가서 여러 군데를 통해서 상담 받다 보면은 아, 여기에 대한 상권이 어느 정도구나. 그리고 한 군데 두 군데 가서 이게 될 일이 아니에요. 여러 군데를 많이 다니셔야 돼요. 다니시다 보면은 비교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아, 이 동네와 이 동네 상권은 이렇게 다르구나. 똑같은 전용 면적 10평짜리인데 여기는 임대료 100만 원 받고 여기는 왜 250만 원 받는지 그거를 여러분이 알아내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경매 투자로 성공하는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바로 돈이 있어야죠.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돈이 1억인데 10억, 20억짜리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럼 1억 갖고 1억짜리 물건 산다 그러면 할 만한 게 많이 없습니다. 1억이라는 돈이 적은 돈은 아니죠. 모은다고 했을 때 굉장히 어려운 돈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막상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는 1억 가지고 내 1억만 가지고 오롯이 투자로 간다 그러면 할 게 거의 없습니다. 경기도 외곽이나 지방 쪽에 아주 작은 빌라 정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레버리지라는 걸 이용해야 되잖아요. 레버리지라고 하면 금융상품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임대차의 전월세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겠죠. 사실 이제 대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질문을 주시는데 아무 은행이나 가서 경매물건 상담 요청하잖아요. 은행에서 대출 상담 안 해줍니다. 왠지 아세요? 경매물건은 권리분석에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 물건에 대해서 대출이 된다 안 된다 아예 거절합니다. 우리가 매매로 취득하는 거로 기준해서 상담 요청하면 해주죠. 매매에서는 어쨌든 권리관계로 인한 문제가 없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대출 상담 해주지만, 경매는 이게 대항력의 문제, 유치권, 전세권, 기타 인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어서 그런 권리관계가 문제가 있고 인수할 사항이 상당한 경우에는 대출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의 소득을 통한 DSR, 그 부동산에는 LTV, 요걸 통해서 대출된다 그랬다가 낙찰받고 찾아왔는데 권리관계 문제 때문에 대출이 안 된다고 하면 결국 은행 직원이 책임져라 막 이런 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경매 투자한다고 하면 아파트에 대해서, 다가구에 대해서, 고시원에 대해서, 또는 상가, 토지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대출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이걸 알아두시는 게 되게 좋아요. 경매 실무 경험 많은 전문가를 통해서 역시 강의를 좀 들어보시면 이런 세부적인 대출에 대한 조건들을 아마 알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제가 하는 강의에서도 대출 파트가 있어서 각 부동산 테마별로 종류별로 대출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도 드리고요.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박철호의 경매 아카데미 오시면 대출 QA 게시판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기본적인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주거용 부동산, 아파트나 단독주택, 다세대의 경우에는요, 기본으로 대출 조건이 두 가지를 보는 겁니다. LTV, 주택담보 인정 비율, 다시 말하면 그 담보 부동산에 대한 대출 비율이 정해져 있어요. 특히 아파트의 경우에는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 주택 수에 따라 LTV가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구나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이 대출 한도에서 차감되는 게 있어요. 방 하나당 방공제라 그래서 경매됐을 때 그 임차인에 대해서는 가장 최우선으로 변제해주는 이 최우선 변제에 대한 방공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대출 한도가 많이 안 나오겠죠. 방공제 없이 대출받는 방법, 신탁대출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런 방법을 이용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의 경우에는 보통의 경우에 감정 70, 낙찰가 80 중 낮은 금액을 기준으로 대출도 이루어지는데, 만약에 개인 사업자를 통해서 임대 목적인 경우에는 또 RTI라는 걸 적용합니다. 네. <laughs> 좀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이제 내가 받은 임대료로 대출받은 이자 납부할 수 있느냐, 요걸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내가 받은 임대료가 내가 내는 이자보다, 대출 이자보다 1.5배 높아야 돼요. 임대료가. 또 당연하죠. 어쨌든 요걸 적용해서 RTI를 산정한 대출 한도를 책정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토지의 경우에는 뭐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하면 역시 감정 70, 낙찰가 80 중 낮은 금액으로 되는 게 기본이죠. 아까 좀 전에 그 주거용 아파트에 대해서는 LTV가 있고 또 DSR이라 그래서 대출을 신청하는 차주의 대출 상환 능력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DSR이라 그래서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내가 전년도 연봉이 얼마였는지, 소득이 얼마였는지, 그리고 내가 현재 받아놓은 대출이 얼마인지를 통해서 앞으로 받을 수 있는 대출 한도를 계산해내는 거예요. DSR. 그래서 여러분이 뭐 내 DSR은 얼마까지 가능하냐. 지금은 금융권이 40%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소득으로 DSR 40%는 대출이 얼마까지 가능한지는 검색창에 DSR 계산하시면은 그런 것들을 계산해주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이런 조건으로 대출도 되겠지만 문제는 경매의 경우에 권리관계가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거나 일부 대항력 임차인 보증을 인수해야 되는 경우에는요, 대출이 아예 불가하거나 대출 한도에서 특정 금액이 차감되고 대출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는 대출이 아예 안 되고 어떤 경우는 대출 한도에서 차감되는지 이런 것들도 좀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대출 안 받으면 문제가 없지만 여러분들이 보통 대출 통해서 투자하실 때는 이게 빠듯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확인하지 않게 되면 결국은 대출금이 생각했던 것보다 적게 나오거나 대출이 아예 안 나와서 잔금을 미납하게 돼서 입찰 보증 몰수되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 자, 경매 투자를 통해서 성공하시는 바로 네 번째 뭘까요? 자, 권리 분석도 잘했어요. 투자 가치 분석도 잘했습니다. 그리고 대출도 알아봤더니 내 예산으로 할 수 있는 물건도 결정이 됐어요. 그럼 뭘 해야 될까요? 실천을 하셔야죠. 네. 실천할 수 있는 실행력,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안방에서 컴퓨터 앞에서 계산만 하면 뭐예요? 우리가 실제 법원에 가서 입찰을 하셔야죠. 네, 이런 실행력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하고 함께 낙찰받았던 우리 수강생분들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신 분들 특징이 뭐냐면요. 이 행동할 수 있는 이 행동력이 되게 빨라요. 그리고 결단력이 좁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물건을 좀 추천해드리면 바로 가서 임장을 해요. 네. <laughs> 그리고 정말 마음에 드는 물건이면 바로 입찰로 가는 이런 실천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결국 마무리 단계는 내가 이렇게 실천을 얼마나 빨리 결단력 있게 할 수 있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경매 투자를 통해서 성공할 수 있는 4가지 방법을 좀 알려드렸는데 지금 도움이 되시나요? 뭐 별거 아닌 것 같고 당연한 것 같아 보이지만 어쨌든 이런 점들 다시 한번 여러분께 상기시켜드리기 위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경매 투자에 대해서 그래서 공부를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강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현재 그 명지대학교 미래융합대학원 부동산 박사과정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런데 저희 명지대학교에서 이번에 미래교육원이라는 곳에서 부동산 경매 강좌를 처음으로 개설하게 됐습니다. 저도 요 강좌 중 일부 강의를 참여하게 되고요. 박사학위 받으신 두 분의 명지대학교 겸임 교수님과 함께 세 명이서 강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어떻게 수강 신청하는지 그리고 커리큘럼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색창에요. 명지대학교 미래교육원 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 미래교육원 서울 캠퍼스 그리고 용인 캠퍼스 두 군데로 나오는데 왼쪽에 서울 캠퍼스 클릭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서 이제 신청하시는 건데 여기서 신청하는 방법은 저희 카페에 가시면은요. 네이버 카페 링크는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공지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보시면 3월 7일 목요일 오후 7시에 개강을 합니다. 수업은 오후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2시간씩 동안 매주 목요일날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총 15주예요. 6월 13일까지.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그리고 법원의 입찰 법정 현장학습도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수강료는 80만 원입니다. 이게 학교 미래교육원에서 진행하는 수업이어서 굉장히 좀 저렴합니다. 15주 수업이 80만 원이면 정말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요. 강의장은 명지대학교 인문캠퍼스에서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분할 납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총 15주차에 걸친 커리큘럼인데요. 3월 7일 날 OT를 진행하게 되고요. 여기 2주차부터 7주차까지 여기는 우리 그 명지대학교 박사학위 받으시고 현재 겸임교수로 계신 이동주 교수님하고 그리고 김순길 교수님 통해서 수업을 들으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기 8주차 때부터 여기까지 경매 과정을 강의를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법원 현장학습. 네. 그래서 마지막 15주차에 낙찰 이후 절차하고요. 그리고 종강 시까지 하게 될 겁니다. 자, 수강 신청하는 방법은 저희가 이렇게 홈페이지에 있는 거를 캡처를 해갖고 여기 올려드렸으니까 여기 있는 그대로 따라 주시면 어렵지 않게 신청할 수가 있겠습니다. 명지대학교 미래교육원 서울 캠퍼스 링크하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 요 공지글 링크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3월을 맞아서 명지대학교 미래교육원 통해서 강좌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이라는 게 되게 의미 있어요. 그리고 이 강의하시는 우리 교수님들, 저도 굉장한 애착을 가지고 그분들 세심하게 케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명지대학교 미래교육원 부동산 경매 과정 꼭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설날 가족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설 지나고 나서 건강한 모습으로 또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